안녕하십니까, 남궁아틀리에입니다. 오늘도 실내 클리닝입니다. 오늘은 멸치 칼국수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멸치 칼국수를 온팍지게 다 쏟은 차량이라서 냄새, 우리가 뭐 좋은 음식이어서 맛있게는 먹을 수 있지만 그러한 음식들이 차 안에 쏟아졌을 때는 굉장히 불쾌한 냄새, 작업자인 저도 이 작업을 하면서도 코에 그 냄새가 계속 배어있는 것처럼 냄새가 나서 사실상 퇴근하고도 음식을 먹으면서도 그런 멸치향이 계속 나는 그런 작업이어서 이거는 뭐 솔직히 앞전에 뭐 곰팡이 작업, 뭐 침수 차량 작업, 그 작업은 그 작업대로 어렵지만 이 작업 또한 만만치가 않습니다. 뭐 음식물이나 이런 것들은 뭐 떠내서 버리면 되는데 그 남아있는 국물들, 또 냄새들, 또 뭐 쏟자마자 오는 게 아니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조금 또 비가 올 수도 있고 하지만 지금 뭐 무더위로 굉장히 지금 뭐 대전에서도 섭씨 한 30도, 35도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기온이다 보니까 어떤 냄새라는 거는 아마 고객님들도 어린 짐작으로 아실 겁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는 찌꺼기들, 냄새가 더 빨리 풍기는 그런 위험 요소들은 일단은 다 제거를 했고요. 제거한 다음에 플로어 매트까지 다 제거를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laughs> 급하게 뭐 음식을 포장을 해가지고 이 부위죠. 이 조수석 부위 여기다가 놓고 운행을 하시다가 이게 쏟아진 겁니다. 쏟아지다 보니까 뭐 매트가 있어서 이렇게는 격이 없겠지만 여기다 놨다가 급브레이크를 밟으면서 시트 밑에, 조수석 시트 밑으로 엎질러지면서 조수석과 뒷자리 사이 이 송풍구 있는 대로 해서 완전하게 여기가 다 흥건하게, 그러다 보니까 플로어 매트를 다 꺼내고도 저희가 이렇게 세워서 놓으면 막 국물이 막 흘러서 내려올 정도로, 그러다 보니까 심각하고, 또 마찬가지로 이 작업은 실내 클리닝으로 하지 않으면 작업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게 왜 그러냐면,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지만 시트만 뺐다고 해서 저희가 겉으로만 작업하면 그 냄새나 오염물질이 다 제거가 되지 않기 때문에 분명하게 플로어 매트를 다 빼야 되고, 뺀 후에도 뭐 바닥 쪽에 굉장히 많이 있어서 또 뭐 일부는 뭐 저희가 일단은 촬영하기 전에 이 오염물질들을 좀 제거를 했는데, 지금 보면 이렇게 시트 잭에도 찌꺼기들이 좀 이렇게 있을 정도로 얼마 정도 오염이 된지는 아마 아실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저쪽에 시트도 있고, 그 다음에 플로어 매트도 지금 다 건조하고 있는 과정이고, 트렁크 매트 쪽이고, 그리고 플로어 매트가 왜 어렵냐면 제가 또 말씀드렸듯이 이 메모리 폼 안 마릅니다. 이렇게 기온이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도 잘 안 마르기 때문에 그래서 문제고, 그래서 이 작업도 제가 봤을 때는 한 일주일 정도 진행을 해야 되고요. 뭐 고객님은 울 정도의 아주 우울한 그런 표정이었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이 작업으로 진행을 하지 않으면 수박 걸탁길식의 어떤 작업은 의미가 없는 거고요. 그래서 냄새도 지금 천장에 다 뱄고 송풍구에도 다 배서 그 작업 또한 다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뭐 비용, 기간 발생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 작업으로 지금 계속 진행하고 또 작업 영상을 조금 조금 보여드리면서 진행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플로어 매트를 이렇게 세워서 또 걸어 놓으면 국물이 지금 꽤 많이 흘러내려옵니다. 그렇죠? 그런데 마찬가지로 여기 뭐 바닥만 작업한다고 그래서 뭐 클리닝 작업으로 절대 냄새라든가 오염을 다 제거할 수가 없거든요. 마찬가지로 이 영상은 지금 뭐 오염도가 어느 정도 된다는 거를 지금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이 티볼리 같은 작업도 마찬가지로 플로어 매트라고 그래서 이제 바닥 매트 다 제거하고 보면, 지금 보시면 이물질, 칼국수의 <laughs> 어떤 이물질들이 여기 지금 다 흘러내려와서, 지금 이 국물 같은 것도 조금 있죠. 지금 그러다 보니까 여기도 조금 이렇게 있고, 그러다 보니까 냄새가 계속 풍부하게 올라오는 거고요. 아무리 바닥, 플로어 매트 그 작업을 아무리 깨끗한다 하더라도 이렇게 밑에 있는 이런 오염 물질들이 계속 풍부하게 기온이 올라가면 계속 풍부하게 이제 올라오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면 이게 바로 바닥에서 송풍구, 바닥 송풍구거든요. 여기로 해서 냄새가 들어가면 다시 이쪽으로 뭐 히터나 에어컨 같은 경우는 냄새가 계속 이제 풍기는 거죠. 그러다 보면 이제 이렇게 천정까지, 지금 천정도 굉장히 지금 뭐 오염도가 좀 있는데요. 이 작업도 같이 동시에 진행을 해야 되고, 다시 플로어 매트를 좀 보여드리면, 아까 이쪽 부위가 이제 송풍구가 있는 그 부위고요. 예, 겉으로 봤을 때는 말라 있는 것 같지만 지금 이렇게 보면, 예, 국물이 아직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냄새가 풍부하고, 지금 뭐 이 부분에서는 뭐 조금 곰팡이도 좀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좀 보면 <clears throat> 안에가 굉장히 두껍습니다. 두껍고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코팅되어 있다 보면 절대 그 철판에 있는 물기들은 마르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도 지금 뭐 조금 메모리 폼 같은 경우는 수분감이 거의 마르지 못하는 그런 조건과 조직으로 돼 있다 보니까, 예. 그래서 비용이 발생할 수밖에 없고 또 작업 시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전체 영상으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국물이 이만큼 많다는 거거든요. 이게 다 수분입니다. 지금 뭐 조금 엎질렀다고 하는데 조금이 아니고 뭐 여기는 조수석 뒷자리와 그 앞자리 그 사이의 경계 플로어 매트인데요. 지금 보면 국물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러한 그 토네이도 건으로 모래나 뭐 티볼리의 1인 시트입니다. 운전석이고요. 제가 늘 말씀을 드렸지만 1인 시트 좀 작업이 어렵고, 왜 어렵냐면 아무래도 뭐 뒷자리 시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러한 구조가 돼 있지 않다 보니까 어차피 의자도 띈 상태라면 안에까지도 다 작업을 해야 되고, 보시면 뭐 오염도 좀 있고, 뭐 사실상 여기를 닦는다는 거는 사실상 출고 후에도 한 번도 있지가 않다 보니까 이렇게 의자를 띈 김에 다 작업을 해야 되고, 티볼리의 시트는 가죽이 아닙니다. 그래서 인조 가죽이긴 하지만 그래도 시트 케어를 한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작업 영상은 애프터만 보여드리겠습니다. 티볼리 1인 시트 케어가 끝났고요. 또 이거는 애프터 영상으로 좀 보여드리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먼지도 많이 제거가 됐고, 한 번씩 이렇게 케어한 후에 부착을 하면 아무래도 더 쾌적하겠죠. 예, 그래서 하부 쪽도 한번 보여드리고요. 그런 다음에 잠깐 또, 예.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고, 뭐 지금 저쪽에 클리닝 작업 진행하고 지금 건조 작업인데요. 예, 그래서 이거는 뭐 물이 아니고 알코올입니다. 그래서 알코올을 충분하게 작업을 한 다음에 아무래도 물보다는 건조가 빠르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러한 소재들은 지금 합판에다가 지금 이러한 벨벳 소재 같은 경우로 코팅을 한 경우이기 때문에 물로 작업을 하면 나중에는 이 안에 있는 나무들이 좀 틀어짐 현상이 있을 수 있으니까 가급적이면 물보다는 세정제와 알코올로 작업하는 게 더 효과적이라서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또 지금 시트는 이제 조수석입니다. 뭐 이렇게 커피도 많이 흘렸었고, 커피인지 음식물도 많이 흘렸었고, 그걸로 인해서 이렇게 마치 녹슨 것 같은 느낌. 예, 지금 여기도 뭐가 좀 있는데요. 내부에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오염도 쌓이면서 냄새도 나고 곰팡이도 피는 경우가 생겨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애프터 사진으로만 보여드리겠습니다. 티볼리 보조석 시트입니다. 작업이 끝났고 지금 뭐 밑에부터 좀 보여드리면요. 레일 바닥까지도 다 작업이 진행이 됐고, 퓨즈 박스, 컨트롤 박스. 그래서 먼지도 이물질도, 그리고 또 레일 쪽에 보면 이제 뭐 출고 때 이제 불필요한 그런 구리스 같은 것들이 이제 먼지에 쌓여 있으면 시커멓게 이제 변색도 되고, 그러다 보면 좀 뭐 일명 떡 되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그것 다 제거하고 해서 아무래도 좀 클리닝 때 작업 한번 다 해준 다음에 조립을 해야 아무래도 더 쾌적하겠죠. 시트를 좀 제껴서 조금 보여드리면, 통풍 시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다 펀칭 타입으로 돼 있다 보니까 하나하나 다 작업을 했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가죽 시트는 아닙니다. 티볼리는 다 인조 가죽, 레자라고 그래서 쉽게 구분하는 방법은 뭐 손가락으로 이렇게 꾹 눌렀을 때 주변이 매끈하게 들어가면 인조 가죽, 꾹 눌렀는데 쭈글쭈글 주변이 쭈글쭈글하게 주름이 잡히면서 들어가는 거는 천연 가죽, 그렇게 구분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또 뒷자리 시트 케어하는 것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뒷자리입니다. 뒷자리도 등받이 쪽이 아닌 시트 쪽, 바닥 쪽이고요. 오염물질부터 또 먼지도 좀 많고, 펀칭 안에까지도 뭐 많이 이물질이 많고 얼룩도 많고, 합성피혁은 항상 얼룩이 있다고 해서 이게 금방 지워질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합성 피혁 자체가 아까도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변색이 간다든가, 플라스틱 계열이기 때문에 변색이 간다든가 마모가 간다든가 그러면 뭐 보이시면 잘 지금 확대해서 좀 보여드리면요, 천연가죽하고는 느낌 자체가 틀리다 보니까 오염이 안 간 것처럼 보일 수가 있어서 합성피혁은 그만큼 조금 작업하기가 좀 더 힘든 거라서 전체적으로 한번 쭉 보여드리고 다시 애프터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뒷자리도 지금 케어가 다 끝났고요. 뭐 섬유와 인조 합성 피혁이 투톤으로 되어 있는 타입이다 보니까 여기는 위치적으로 이제 벨트 클립이 들어가는 타입이고, 여기는 한 개, 여기는 두 개. 그러다 보니까 그 안에까지도 다 작업을 하고 해서 그리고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세워서 보여드리면, 예. 그리고 처음 때하고는 많이 틀릴 겁니다. 마찬가지로 펀칭 시트 하나하나 다 작업을 해서 인조가죽 이런 걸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이렇게 스크래치가 난다든가 뭐 날카로운 걸로 긁혔다든가 이런 거는 사실상 인조 피혁에서는 뭐 천연가죽도 마찬가지겠지만 이런 게 마치 이렇게 얼핏 보면 이제 오염이 닦이지 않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어서 그런 거를 말씀드린 거고, 전반적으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등받이가 좀 어려운 타입인데요. 등받이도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말 그대로 이제 등받이입니다. 여기 지금 보여지는 부분이 이제 트렁크 쪽이고요. 이렇게 보면 뭐 이쪽이 안쪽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트렁크 쪽 작업이 조금 어렵습니다. 이게 바닥 소재와 똑같이 돼 있다 보니까 지금도 보시면 뭐 이런 것들이 지금 뭐 청소기로 해도 그대로 좀 있거든요. 그것처럼 brushing 작업으로 진행을 해야만이 뽑혀 나오고, 이렇게 손톱으로 뽑는다고 하면 나오는데 뭐 이 많은 것들을 어떻게 일일이 다 뽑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다시 한번 또 작업하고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등받이부터 좀 보여드리면요. 뭐 마찬가지로 느낌이 많이 틀리실 겁니다. 모래도 다 뽑아내는 방법으로 작업을 해서, 그리고 또 뭐 전체적으로 좀 한번 알려드리면, 뭐 레저 인조가죽들은 뭐 물을 닿아도 괜찮을 수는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건 물이 들어가면 이 안에 스펀지에 냄새가 많이 또 건조가 잘 안 되다 보니까 냄새도 쓸데없는 냄새가 또 2차적인 오염이 생길 수 있고, 또 스팀을 또 많이 뿌리시는 분들도 없지 않아 있는데 그거는 많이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스팀을 많이 뿌린다고 해서 시트 케어가 잘 되고 하는 거는 아니거든요. 오히려 스팀 잘못 뿌리면 특히나 이제 인조가죽 또 천연가죽 지렁이처럼 그을리는 자국들이 생기거든요. 그러면 큰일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팀 작업으로 가죽 케어를 클리닝을 한다. 사실상은 저는 권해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그래서 일종의 세탁소 드라이 클리닝 하는 작업으로 진행을 해야만이 소재, 본래의 소재도 또 오염도 두 마리를 다 잡을 수 있는 클리닝 방법이지, 스팀을 뿌려서 작업하는 거는 저는 일시적인 현상 아니면 퍼포먼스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저는 추천하고 싶지 않은 그런 작업이어서, 그래서 이 정도만 또 보여드리고 천정 작업 진행할 때 다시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티볼리 천정 같은 경우는 소재가 다른 차종, 현대라든가 다른 기아차에 비한다면 얘네들 소재는 되게 일반적으로 세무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단모처럼 매끈한 타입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기계를 댈 수가 없습니다. 얘는 만약에 기계를 대게 되면 우리 보풀이라고 그래서 털이 뭉쳐버리면 완전히 얘는 날아가는 거거든요. 섬유 조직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얘는 세정제와 알코올 혼합해서 그 액상을 이렇게 브러쉬 작업을 손수 핸들링 작업으로 진행을 해줘야지, 그렇지 않으면 말 그대로 소재 자체가 보풀이 일어나고 까져버리면 아주 보기 싫은 그러한 소재로 돼 있다 보니까 기계로 하면 아무래도 좀 작업자는 편할 수 있는데 일일이 기계를 대질 못하다 보니까 핸들링으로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훨씬 더 힘든 타입이고요. 마찬가지로 핸들링을 한 다음에 마찬가지로 내장재도 이렇게 다 일일이 핸들링 작업으로. 그래서 뭐 여러 가지 brushing들이 있지만 종류별로, 그래서 뭐 사이사이 뭐 다 작업을 해야 돼서 이 작업도 굉장히 어렵고 시간도 꽤 오래 걸리고요. 그리고 뭐 전반적으로 뭐 연식은 뭐 한 최근 연식이라고 봐도 소재 자체가 약간 좀 누런 타입에 있다 보니까 좀 때를 좀 많이 빼고 하면 좀 더 밝고 화사한 그런 색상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작업한 다음에 다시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오전 9시부터 또 작업을 시작해서 지금 뭐 한 3시 한 25분 정도 됐는데요. 지금 뭐 티볼리 천정 작업 다 끝내놓고 바닥도 다 끝내놓고 지금 뭐 건조하면서 날씨도 좋고 오늘 뭐 엄청 무더운 날이라 천정도 굉장히 좀 밝게 잘 나왔고요. 또한 손잡이 이런 액세서리도 다 잘 나왔고, 바닥도 뭐 살균부터 스팀, 또 세척, 항균 다 작업하고 해서 이거는 뭐 구리스의 본연의 그 어떤 색상이라 오염은 아니고요. 마찬가지로 대시보드도 다 작업하고, 그리고 뭐 지금까지 운전을 요 보조 의자로 했는데 운전석 시트부터 달아야 되기 때문에 플로어 매트를 먼저 조립을 하고 준비 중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도 트렁크 쪽도 한번 좀 보여드리면, 이거는 뭐가 좀 떨어졌는데, 예. 송풍구도 다 작업을 하고 해서 전반적으로 이제 조립을 하고 실내로 들어가서 이제 조립하고 다시 세차하고, 지금 보면 뭐 평상시에도 뭐 그렇게 쾌적하게 타시는 고객님이 아니시다 보니까 먼지도 많고 오염도 많고, 또 본넷을 좀 보여드리면 엔진룸도 지금 보면 예, <laughs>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엔진룸 자연스러운 거고요. 대체적으로 우리 고객님들 엔진룸 다 이 정도고, 그러다 보니까 물때도 많고 후드 안쪽인데, 그래서 전반적으로 케어까지 끝나면 다시 전체 영상으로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플로어 매트 조립이 다 끝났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측면 브라켓도 다 조립을 하고, 지금부터는 이제 시트 조립만 남아 있는데, 시트도 마찬가지로 뒤 시트부터 이제 조립하기 시작하고, 등받이, 그 다음에 운전석, 그 다음에 조수석, 이렇게 작업이 끝나면 그 다음에는 전체적으로 이제 케어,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엔진룸 케어, 그 다음에 송풍구 순환, 그 다음에 전체적인 세차 케어만 끝나면 그 다음에는 바로 출고가 돼도 손색이 없을 것 같고요. 매트도 신차 때 느낌 그대로 잘 나와서 지금은 굉장히 많이 쾌적하고 냄새도 다 잡히고 하다 보니까 계속 진행하고 전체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드디어 티볼리 차량 작품명 멸치 칼국수입니다. 모두 작업이 완료됐고요. 전체적으로 좀 영상을 보여드리면 외부부터 좀 보여드릴까요? 여기가 엔진룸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하나 다 작업하고 코팅 작업 다 들어가고 해서 물론 신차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신차 때 느낌 그대로를 좀 재현하려고 많이 노력했고요. 라디에이터도 마찬가지로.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영상을 찍을 때 이렇게 좀 디테일하게 가까이 되는 이유는 그만큼 세부적으로 작업을 했다는 거를 의미하는 거고요. 그래서 사실상 엔진룸 작업 어렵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그리고 내부 쪽, 아니 내부 쪽보다도 이제 휠 하우스 안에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얗게 있는 거는 고객님이 주행 중에 이렇게 페인트가 좀 묻은 것 같아서 그거는 어쩔 수 없이 케어가 좀 안 되는 거고, 그래서 휠 하우스 안에도 다 왁스를 넣고 해서 그리고 가장 기본적인 디테일 작업, 문틈 작업입니다. 마찬가지로 다 왁스도 집어넣어서 문틈에 들어가는 왁스 따로 있고, 그래서 바닥도 다 조립하고, 물론 뭐 내부를 <laughs> 보여드리는 거는 의미가 없는데요. 시트, 뭐 송풍구 다 작업하고, 뭐 천정도 이렇게 라인이 있는 거는 턱이 있기 때문에 그림자처럼 돼 있는 거고요. 그리고 뒷자리도, 예, 그래서 레일 하나하나까지도 다 작업하고, 뭐 어차피 뭐 플로어 매트를 작업한 거라서 뭐, 예. 그리고 트렁크도 좀 보여드리면, 예, 하나하나 다 작업해서 전반적으로 뭐 늘 말씀을 드리지만 뭐 이 작업은 이 작업만큼 또 다른 작업은 다른 작업만큼 작업마다 어려운 점이 있기 때문에 늘 많은 시간이 필요로 하는 거고요. 어쨌거나 뭐 고객님이 굉장히 상실이 심하시고 뭐 속상해 하시는데 저희가 뭐 어떻게 다 마음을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다만 저희가 작업하면서 그 마음을 조금이나마 위안 삼아 최선에 다해 정성을 다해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또 이와 같은 일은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그래도 타시는 때에는 불편함이 없게 타실 수 있게 저쪽에 지금 뭐 작업하고 있어가지고요. 그래서 쾌적하게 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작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